자, 102페이지 오른쪽 부분에 자, 마스터 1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주머니에 111223의 숫자가 한 개씩 적힌 공 6개가 있다. 자, 1, 1, 1, 2, 2, 3. 1번. 이 주머니에서 한 개의 공을 이미 추출할 때 적힌 숫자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여라. 예전에 풀던 문제입니다. 예전에 풀던 문제. 자, 공에 적힌 숫자가 확률 변수 x다. 이거죠. 그럼 여기서 한 개를 꺼내니까 x의 분포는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1, 2, 3이 있고 한 개를 꺼내는데 1이 나올 확률은 6분의 3, 2가 나올 확률은 6분의 2, 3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 자, 그래서 x의 평균은 1 곱하기 6분의 3. 자, 6분의 1은 묶어놓을까요? 1 곱하기 3, 2 곱하기 2, 3 곱하기 1. 그래서 6분의 10 됩니까? 그래서 6분의 10, 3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이때 분산은 자, 변형식 쓸까요? 자, 제곱의 평균. 그러니까 제곱에서 곱하고, 제곱에서 곱하고, 제곱에서 곱하고를 더한 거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되죠. 그래서 제곱에 3을 곱하면 3, 제곱에 2를 곱하면 4, 2, 8, 제곱에 1을 곱하면 9. 그래서 6분의 20 되나요? 6분의 20. 이러면 큰일 나죠?
에서 이거의 제곱을 빼야 되죠. 큰일 납니다. 그죠? 그러면 6분의 20, 9분의 25. 자, 6분의 20 빼기 9분의 25. 자, 그럼 요게 3분의 10이니까 3, 3 곱하면 9분의 30. 9분의 30에서 25 빼면 9분의 5. 이렇게 됩니다. 자, 됐죠? 자, 2번 문제는 이 주머니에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 주머니에서 크기가 2인 임의표본을 복원 추출할 때 적힌 숫자가 아니라 적힌 숫자의 표본 평균을 x바라고 하죠. 이 x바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여라. 우리 처음에 해봤던 것처럼 사실은 다 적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뭔가를 배웠죠. 배웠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이용합니다. 즉, 모집단의 분포가 이런 걸 알기 때문에 표본 평균의 평균은 저것과 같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이거 VX를 크기가 지금 2죠. 그것으로 나눈다 이거죠. 그래서 9분의 5 나누기 2를 한다 이거죠. 그래서 9분의 5 나누기 2를 해주면 18분의 5. 이렇게 바로 구하겠다 이겁니다. 자, 잠깐 멈추거나 아니면 그대로 재생한 상태에서 유제를 바로 풀어봅시다. 자, 잠깐 멈추고 푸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103페이지 2번입니다. 자, 어느 고등학교의 연못에 살고 있는 잉어의 길이를 x cm라 할 때, 잉어의 길이, 이 x는 정규분포 40의 10의 제곱을 따른다고 한다. 자, 표준 정규분포 표를 이용하여 다음을 구하시오. 1번, 이 연못에서 잉어 한 마리를 추출할 때, 한 마리, 그 길이가 35cm 이상 50cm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잉어의 길이가 x라고 했죠. 잉어의 길이가 x가 35 이상 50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식으로 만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우리가 이제 풀던 문제죠. 지금 10이 지금 한 칸인 거죠. 40에서 요거는 이쪽으로 반, 요거는 이쪽으로 한 칸 한 거죠. 그래서 빨리 표준화하면 얘는 G가 마이너스 0.5 이상 1 이하일 확률이 되겠죠. 자, 뭐 표를 참고를 해도 되고, 아니면 자주 보다 보면 조금 기억이 날 거라 했죠. 자, 0.5가 1915 됐나요? 1915. 이거는 기억을 잘 못해도 되고, 0에서 1까지가 이제 서서히 기억이 나죠. 3413, 그죠? 3413. 0에서 2까지가 4772. 그래서 저 위로 적겠습니다. 8 되겠죠? 그 다음 2고 1 올라가네요. 4에 5 되겠죠. 그래서 확률은 0.5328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건 계속 풀던 문제고, 한 마리 추출하는 거는 풀던 문제고. 자, 2번 이 연못에서 크기가 4인 자, n이 4인 표본을 이미 추출하여 그 표본의 평균 길이를 x바라고 할 때, 표본 평균이 x바, 이 x바가 35 이상 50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묻는 것은 결국 35와 50은 똑같은데 이번에는 x가 아니라 x바 35 이상 50 이하일 확률을 구하시오. 자, 이 정규분포는 x의 정규분포입니다. 우리는 x바의 정규분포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x바의 정규분포를 구해야 되겠죠. 평균은 그대로 간다 했습니다. 그리고 분산은, 자, 지금은 이렇게 합시다. 시그마 제곱 나누기 n. 자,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뒷단원에 이제 추정 나오는데 그때는 루트 n분의 시그마라는 말을 많이 쓸 거고, 지금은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됐고 처음이기 때문에 분산을 이거 나누기 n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이거 나누기 n, 요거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약간 생각의 차이입니다. 자, 지금은 모분산 나누기 n 이렇게 지금은 많이 쓰잖아요. 자, 어쨌든 결론은 4분의 100이니까 25고 정리하면 5의 제곱이죠. 그래서 자, 40으로부터 35까지면 5만큼 한 칸 가는 거죠. 그러므로 G로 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고, 50인데 40에서 5만큼이면 두 칸이죠. 그래서 결국 0에서 1까지와 0에서 2까지의 합이 되겠다. 그래서 0에서 1까지가 0.3414, 0에서 2까지가 0.477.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쓰다 보면, 자꾸 쓰다 보면 기억이 난다 이거죠. 5, 8, 1, 8. 그래서 0.8185 이렇게 나옵니다. 자, 2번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멈추고 유제를 한번 풀어.